뿌리깊은 사회악 보이스피싱 근절을 위해 신한은행이 발벗고 나섰습니다. 신한은행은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모니터링을 주말에도 전격 시행한다고 23일 밝혔습니다. 주간 야간 피해 예방 모니터링 강화 이후 주말을 이용한 범죄 시도가 늘어남에 따라 취해진 것인데요. 은행 업무 경력이 있는 직원을 신규 채용해 9월 말부터 주말 모니터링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모니터링은 고객 정보와 의심거래 정보 등 거래 데이터를 정교한 필터링 작업으로 의심 거래와 정상 거래로 신속히 구분하는 안티피싱 플랫폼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고객 거래를 모니터링하며 보이스피싱을 예방하는 시스템인데요. 신한은행은 지난 2019년 보이스피싱과의 전면전에 나선 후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에 전담 인력과 개발 비용을 아끼지 않고 적극 투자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5월 영업시간 이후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야간 모니터링 업무를 시작했고 지금까지 야간 모니터링 수행으로 약 324명 34억 원 규모의 피해를 예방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신한은행 관계자는 고객 자산 보호를 위해 이상 금융 거래 탐지 업무를 디지털로 전환하고 새로운 플랫폼 구축을 추진하고 있다며 향후 도입될 보이스피싱 예방 시스템을 활용해 고객의 자산을 믿고 맡길 수 있는 더욱 안전한 은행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이포커스 김지수 기자였습니다.